안녕하세요. 청담다육입니다. 여기가 제 국민다육이 있는 입구예요. 이렇게 보면 자그마한 밭을 만들었는데 요 밭이 뭐냐면 국민이들 분갈이 하다가 떨어지는 잎장, 또 상태가 메롱인 아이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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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심히 던져놓은 곳이에요. 또 화분에서 잘 자라지 못하는 아이들 이렇게 툭툭 던져놓거나 또 뽑아서 여기다 놔두면 언제 그랬냐는 듯 치료되는 치료실이에요. 병원이라고 할 수 있죠. 처음에 요 다육이 밭 이 아이가 국민다육 정원식으로 이렇게 제가 꾸몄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집도 있고 아직 뽑지 못한 바위도 있고 한데 여기 장미허브도 있고요. 루빈 네크리스도 그때 사용했던 아이예요. 근데 이 밭이 친구네로 선물이 갔다가 되돌아왔어요. 햇빛을 못 보니까 너무 웃자라가지고 도저히 키울 수가 없다 해가지고서는 되돌아와가지고 아주 칠렐레 팔렐레 했던 밀림처럼 변해가지고 거기 있는 아이들 대충 뽑고 뭐 하고 이제 정리하고 하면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는 이렇게 제가 참 레티지아가 안 돼요. 어찌나 레티지아가 안 되는지. 그래서 지금은 레티지아라는 아이는 절대 안 삽니다. 이거는 절대 안 죽어요 하면서 그런 속임수도 많이 당하고 다 죽이고, 그리고 또 제가 살 때 한 포트 요런 쬐끄만 아이는 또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큼닥한 군생 그런 거 또 들여가지고서는 이렇게 다 해체해가지고 이게 지금 다 하나씩 하나씩 있는 아이, 하나씩 하나씩 있는 줄기예요. 그나마 여기 밭에 있으니까 이게 여기서 지금 한 2년을 자랐을 거거든요. 그나마 밭에 여기다 이제 심어 놓으니까 그나마 생명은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블루엘프도 너무 안 돼가지고 요 밭에다가 심어놨더니 잘 살아주고 있고요. 요 칠변화도 이번 여름에 한 두 번 여름 잘 지냈는데 이번 여름에는 힘들어 갖고서는 오늘 여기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안 되는 아이 저 발디.
발디. 그리고 또 안 되는 아이. 진짜 살구미 임금은 색감 보세요. 얼마나 예뻐요. 이런 아이. 이런 아이 키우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 국민이로 시작은 했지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가면서 또 아프면서 제가 국민이보다는 창 쪽으로 또 눈길이 간 이유도 있어요. 창아이들은 그렇게 속을 안 썩이는데 국민이들은 키울 줄 모르는 초보가 그냥 농장에서 시키는 대로 또 이렇게 하는데도 어머, 농장에서 무슨 죽이는 방법을 알려주는 건지 저한테만 오면 3개월 안에 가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배워가면서 또 유튜브로 들으면서 또 엑스플랜트나 심폴 또 찾아 헤매면서 또 마구마구 들이면서 참 바빴답니다. 여기 요 아이는 수련도 조금 아픈 상태에서 여기다 심어놨더니 세상에 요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아르케인 아이 너무 예쁜 아르케인. 아마 이 아이가 영월인가 연봉인가, 아, 연봉은 아니고 잘 모르겠어요. 이게 또 보면은 인디안 곤봉도 있고요. 참 여기 오만 거 다 있어요 지금. 연봉도 있고요. 뒤쪽으로 여기는 이성금, 여기 비올라시, 엄청 생명력 강한 번식력 짱 비올라시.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하는데 <laughs> 이름을 잘 몰라서 홍옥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별의 눈물도 있고요. 여기 빵빠레 철화. 그 다음에 여기 뭐 창아이도 있네요. 거의 뭐 잎꽂이로 된, 거의 요 바닥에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잎꽂이예요. 잎꽂이. 요렇게 요런 아이들 잎꽂이 엄청 엄청 많아요. 여기 가득 빈 공간 없이 다 채워보려고 제가 여기 흑토이도 한 줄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 또 이쪽에 보면은 어머, 메비나, 아니, 메비나 금이 화분에서 그렇게 한다더니 세상에 여기 와서 이렇게 예뻐지고 있었네요. 여기 또 홍옥도 있고 그 옆엔 리틀장미, 여기도 비올라씨가 또 있고 이렇게 다육정원이 거의 이제 잎꽂이 밭으로 변해버린 그런 삽목판이나 뭐 그런 거 하나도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심어놔도 예쁠 것 같아요. 아깝잖아요. 분갈이하고 할 때 떨어지는 잎장을 또 불어 잎꽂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뭐 일부러 한다기보다 그냥 무심히 버리기 아까우니까 던져 놓으면 또 이렇게 자라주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조금 조그만 아이들, 또 잎꽂이로 좀 큰 아이들, 분갈이 하면서 또 떨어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합식판이에요. 그리고 요것도 한참 됐죠. 요거 만들어 놓은 지도, 요 아이도 합식 한 아이고, 여기도 화분에 들어가기 뭐해서 심어 놓은 아이들. 이렇게 이거는 깡통 화분에다가 만들어 놓은 아이. 이렇게 다육이 키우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그런 재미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즐기면서 다육생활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오늘도 청담다육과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또 주말이네요. 행복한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